디자인은 뭐 되게 다 있어.
네, 안녕하세요. 싸이의 파왕들입니다.
저기 조향장치가 저 만족도가 좋다.
자, 오늘은 제가 갇혔는데요. 자, 오늘은 갇혔어요.
음. 저렇게 하다가 부딪히면 어떡하려고.
그러면 지금 중앙선 이, 아, 여기 차단이 없지? 차단 있나?
일단 저는 뭘 할 거냐면요.
없지.
아이고, 어.
야, 여기 차 이쁘더라, 그거. 벤츠. 아, 그냥 비싸.
어떤 게?
지나갔어.
최하가 오천, 오천이백이야. 오천사백 원이야.
뭐가?
오늘은 여기서 한번 조금
C클래스는 꽤 안 비싸.
C클래스가 오천이백이야.
있어 볼게요.
아닌데?
아니야, 맞아.
한, 사, 우리, 우리 서진이네 엄마 샀는데, 새 차인데 딜러한테 삼천육백에 샀대. 뭐? 벤츠.
새 차가 아니겠지.
새 차.
전시, 전시나 뭐 그런 거겠지.
아니, 새 차. 근데 그 딜러가 엄청 많이 빼줬대.
안녕.
근데 그런 차가 없다 그래가지고 그 민강이 엄마를 소개시켜줬대.
없어. 음.
그 차가 안 산다 그런 거야. 처음에 고려해본다 그러더래. 그래서 언니 벤츠는 이거는 이 가격에 나올 수가 없다고.
그러니까 안 사는 거지, 이상하니까. <laughs> 의심스럽잖아.
그래가지고 타다가 그냥 중고로 내놔도 삼천육백을 더, 더 벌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중고로 내놓을까? 라고 생각을 했었었대. 근데 둘째 가져가지고 무용무용 하다가 못 내놨대 그거를. 그래서 나보고 언니 딜러를 잘 만나면 엄청 싸게 주니까 그런 거 잘 알아보고 하라고.
아니, 그 가격에 살 수가 없다니까.
샀다니까 왜 자꾸 우겨.
그거는 특별 케이스겠지.
어쨌든 샀대 걔가. 내가 물어봤어. 이 C클래스 얼마 정도 하냐? 했더니 이게 비싼데 엄청 싸게 샀대. 삼천육백에 샀다 그러더라고.
뒤로 빼돌린 거 차는 끝나고. 저기 누나 일산이랑 그거 가면은 그 저 진열차만 판매하는 데가 있어. 전시장이 따로 벤츠 코리아가.
음.
벤츠 코리아는 뭘 사, 벤츠를.
그러니까 진열 지, 뭐야 진열해 놓은 거 있잖아. 왜 그 저기 전시품 그것만 따로 파는 게 있어. 근데 그렇게 싸지도 않아.
우리는 국산 거 사야. 외제차를 뭐.
그리고 편집자 댓글로 써주세요.
이거는 꼭 개구리 같이 나오네.
편집자 찾습니다.
볼보가.
편집자 댓글로 써주세요.
여보,
편집자 찾을게요.
옛날에 문과에서 이과 지원이 가능했지?
편집자 손 들어주세요. 댓글로 저희 편집자를
구십구, 삼 학번 애들.
안 됐어. 그런 게 없어.
뽑을게요. 네, 투표하겠습니다.
문과에서 이과 지원.
제가 댓글을 드릴 거고, 그 편집자 당첨되시면 뭐 월급 없고, <laughs> 아 조금 어,
근데 가정관, 가정관리학과가 이과였거든. 근데 지한이는, 소연이는 가정관리학과인데 문과인데 지원을 했다는 거야.
문과라고 걔는.
편집자 조금만
이화여대는 가정관리학과 문과였다고.
그렇게 좋은 건 아니어도 되고
할 수는 있는데 그 배운 과목이나 이런 게 다르니까 불리할 것 같, 불리할 것 같아.
그러니까. 근데 얘, 얘 어떻게 보면 학교가 완전 가정관리학과 문과일 수가 있지.
편집자 그런 거 편집자 한 명 뽑을게요.
가정관리학이 전부 다 이과거든.
댓글로 제 유튜브 댓글에 달아주세요.
하나도 좀 다를 수.
어? 이게 뭐야?
전산도 그때 뭐 공대인데도 있고 우리 공대였는데
음.
이과계열, 이과대도 있고.
이과대인데도 있고 뭐 자연대
그래. 신기하다. 아니, 우리 때는 문과 이과 지원이었지. 학력고사까지는 문과 이과 지원이었어. 얘네부터 바뀌었지. 얘네부터 수능이었잖아.
어, 이쪽 아이씨. 이거 가야 돼. 아, 이거 아닌데?
일로 가면 미금역인데?
아, 이쪽으로 탔어야 되는데.
명서라도 있는데.
에이.
다시 돌아 나온대. 유턴해가지고 저 우측으로 또 타면 돼.
이게 이렇게 이쪽에 이백 미터 이렇게 돼 있으니까 헷갈릴 수밖에 없어, 내비.
왜 가야지.
이거 갔어야 되는데 못 갔어.
전 역에서 달라는 거.
자,
아, 이쪽으로 갔어야 되는데 잘못 갔네.
들어가.
어떻게 들어가 지금 이게
이거
<laughs>
있는데.
다 넘어간다 돼.
미국도
이거 쓰러진다? 차 들어가면 쓰러져.
안 쓰러져. 이거 딱딱한 거야.
그래?
차기 있어 다 달라고.
무식한 소리 하고 있어.
아니 이게 넘어갈 수도 있어.
환장하네 아주.
맞아. 어머니 말 어머니 말이 맞을 수 있어요.
아니, 저거 넘어가는 거 있어.
음.
흔들어 볼까? 창문 열고?
어떤 거, 어떤 거?
말이 되냐?
어떤 거?
이거 그러잖아. 우리 집 심슨 가족이야. 심슨 가족.
아, 저거? 아, 저거! 에스유브이가 밟고 지나가는 거 봤는데 저거 꺾여!
아, 네가 뭘 알아?
이게 달랑달랑해서 이게 꺾여. 달랑달랑해서 이게 이 달랑달랑해서
아니라고.
엄마 여기 옛날에 그거 아니었어?
꺾여. 이게 달랑달랑해서.
잠이 뭐지? 수면?
여기 파는 데가 있나?
여기서 유턴해갖고 나오면은 있을 것 같은데,
안내를 안 해.
쳤는데 지금 가방 하나가
잖아?
얘가 안내를 안 하는 직진을 하는데.
있어서 지금 빼고 있어요.
또 가서 유턴해서 다시 와서 이렇게 이걸 타야 될 것 같은데?
그렇지. 맞아.
오백 미터 앞에서 일단 이렇게, 이렇게 돌아, 돌으라는 얘기야?
좌회전이 가능한가 본데, 전화? 저쪽 방향 꺾은 거 보니까? 좌회전을 해.
좌회전 된다고?
다음부터 얼공 안 하겠습니다.
어, 진짜 거기서 꺾었잖아, 지금.
제 얼공 마지막 영상이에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저쪽으로 저쪽 길로 들어가려고.
차선 바꾸려면.
음.
우리도 저렇게 꺾어 들어가야 돼, 우리도. 유턴해야 돼, 저기서.
얼공 마지막 영상.
에이씨, 그냥 갈림길에서 실수하는 바람에 아주.
얼공 마지막 영상이고요.
선택이 중요해.
자, 이건 일 편 완료.